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든든한 친구 팀나인 시니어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복지 앱 활용법입니다. 요즘 세상은 뭐든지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시대죠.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께서는 나는 스마트폰 잘 못 써 하고 겁부터 내십니다. 사실은 아주 간단합니다. 특히 정부24와 복지로 앱만 익히시면 집에서 바로 각종 복지 혜택을 확인하고 신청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앱을 어떻게 쓰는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1. 정부24란 무엇일까요? 먼저 정부24입니다. 정부24는 말 그대로 나라에서 제공하는 모든 행정 서비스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앱입니다. 예전에는 주민센터 가서 서류 떼고 줄 서고 했지요. 이제는 스마트폰만 있으면 집에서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주민등록등본 발급 가족관계증명서 발급 건강보험 자격 확인, 기초연금 신청 확인 이런 것들을 정부44에서 다 처리할 수 있습니다. 두 복지로란 무엇일까요? 다음은 복지로입니다. 복지로는 이름처럼 복지 서비스 전용 앱입니다. 여기서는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조회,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각종 지원금 신청, 긴급복지, 주거지원 신청, 복지상담 서비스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즉 정부24가 모든 행정 서비스를 총괄한다면 복지로는 복지 서비스에 특화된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어떻게 설치할까요? 스마트폰에서 앱스토어, 아이폰나 플레이스토어, 안드로이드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정부24 또는 복지로를 입력하시면 무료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설치 후에는 회원가입을 해야 하는데 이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휴대폰 본인 인증으로 간단히 가입할 수 있어 예전보다 훨씬 쉽습니다. 주민등록번호 입력, 인증번호 확인, 비밀번호 설정, 끝! 네 번째, 정부24 사용법 앱을 열면 첫 화면에 큰 검색창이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서류 이름을 입력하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민등록등본을 검색하면 자, 발급 버튼이 뜹니다. 이걸 누르면 본인 인증을 거친 뒤 바로 PDF 파일로 발급됩니다. 출력이 필요하다면 집 프린터로 뽑거나 가까운 무인 발급기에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또 연금이라고 검색하면 본인이 기초연금 신청 대상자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복지로 사용법. 복지로 앱을 열면 첫 화면에 나의 복지정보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가 쭉 뜹니다. 예를 들어 자, 기초연금 신청 대상인지, 전기가스 요금 감면 대상인지, 긴급생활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복지서비스 신청 메뉴에서는 실제로 신청까지 가능합니다. 자, 단 은행 계좌나 본인 인증 절차가 필요할 수 있으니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6. 어르신들이 자주 활용하는 기능, 기초연금 확인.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과 자격 조회 요금 감면 신청, 전기, 가스, 통신비, 할인 신청 의료비 지원, 의료급여, 틀니, 임플란트 지원 확인, 교통비 혜택, 교통카드 감면 대상 확인, 주거 지원, 임대주택, 수리 지원 제도 신청. 이 5가지만 제대로 활용하셔도 생활이 훨씬 편해집니다. 자, 7. 꿀팁. 복지앱 활용 잘하는 법. 글씨 크게 보기. 앱 설정에서 글자 크기를 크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 등록. 자주 찾는 서비스는 즐겨찾기에 등록해두면 다음에 바로 열 수 있습니다. 자녀 도움받기. 회원가입이나 초기 설정은 자녀나 손주에게 부탁하셔도 좋습니다. 이후에는 버튼 몇 개만 누르면 쉽게 쓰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서비스. 신청 기간이나 새로운 혜택이 열리면 알림이 오도록 설정하면 놓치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 실제 사례. 서울에 사는 김할머니는 복지관에서 복지로 앱을 배우고 난 뒤 직접 기초연금을 신청하셨습니다. 주민센터까지 안 가고 집에서 신청하니 너무 편하다고 하셨습니다. 또 어떤 할아버지는 정부24 앱으로 주민등록등본을 집에서 발급해 은행에 바로 제출하셨습니다. 젊은 사람들만 쓰는 줄 알았는데 나도 해보니 생각보다 쉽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홉 번째, 마무리. 어르신 여러분, 이제는 스마트폰 하나로도 복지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정부24와 복지로 앱만 잘 활용하셔도 주민센터에 줄 설 필요 없고 집에서 간편하게 서류 발급 가능하고 복지 혜택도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사용 안 해보셨다면 이번 주말에 자녀나 손주에게 부탁해서 꼭 설치해 보시길 권합니다. 처음만 조금 어렵고 그 다음부터는 정말 쉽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팀나인 시니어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복지생활 정보를 따뜻하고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